안녕하세요, 제로스틴입니다. 아, 오늘 가져온 전보는 장왕각 때 잘 보이지는 않는 능태주 어, 덱입니다. 뭐 풀진급이긴 하지만 어, 같은 단무지여도 어, 능태주가 장왕각을 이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장왕각도 십팔 코스트지만 능태주도 십팔 코스트이고 얘는 이제 봉시진이 필요 없는 덱이기 때문에 능태주도 쓰시는 게, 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속도를 어느 정도 분배해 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국사의 통솔력이 그 속도의 영향을 받아서 주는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가 속도의 영향을 받아서 더 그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능통이 속도를 찍는데도 부담이 없는 덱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 덱 보시면, 어, 능통의 그 선턴이랑 그, 아, 선턴을 주는 효과가 보통 능통하고 태사자나 아니면 그 향능주 같은 경우에는 어, 손사양이나 능통 이렇게 두 명이 성공이 돼야지 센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부계정으로 한번 붙어보고 제 본계정으로도 한번 붙어봤는데 둘 다 능통이랑 주태 성공이 발동했는데도 모조리 이겼어요, 장왕각을. 그래서, 어, 세팅법은 좀 연구가 필요하겠지만 제가 이제 능태주는 잘 써본 적이 없어서, 어, 능태주도 장왕각을 잘 상대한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보시면 상당히 전보가 빨리 끝나요. 그 이유가 뭐 능통이 평타로 치는데도 상당히 아프고 솔선수범도 발동하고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불복한 자가 누구냐?
그리고 보시면 그 태사자가 적진 습격을 들고 있는데 그거의 데미지도 무시를 못 하더라고요.
나의 돌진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주태도 공격력을 늘려주는데 능통도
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
내 책략을 얕보지 마라.
어, 속도를 찍으면 공격력 퍼센테이지를 높여주니까 태사자의 공격력이 굉장히 잘 살아나는 것 같아요.
곧바로 주장을 노려 공격하라.
그래서 태사자가 공격 딜을 쓰는
불복한 자가 누구냐?
그런 덱입니다. 보시면 곽가가 벌써 그 오보를 맞은, 맞는 시점에서 벌써 피가 사천이에요.
불복한 자가 누구냐?
여기서 돌격기 맞아서 거의 빈사 상태가 되고 적진습격으로 마무리까지 당해서 원래 통찰이 지금 오버 맞은 상태에서 없는데 이제 장료가 그 데미지 반감하는 것도 없고 이 상태에서 곽가도 죽어버렸기 때문에 순식간에 끝납니다.
굴복한 자가 누구냐? 나의 돌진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
동작도 속도를 많이 찍어주셔서 그런지 능통이랑 어, 주, 아, 능통이랑 주태가 발동하는 시점에 곽가가 너무 데미지를 많이 입었어요.
굴복한 자가 누구냐?
능태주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거의 그냥 한 턴에 곽가를 작살내고 장료를 마무리하는 그런 수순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전법의 세팅은 능통한테 솔선수범을 줘야 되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는 덱이긴 하거든요. 보통 향능주를 많이 쓰니, 쓰다 보니까 능통이 맨몸의 혈전이랑 솔선수범 뜨는 게 익숙하지 않으실 거예요. 근데 여기는 태사자도 완전 공격 스킬로 다 세팅이 되는 적진습격, 유리한 기회, 어, 여기서 호표기 달리는 철기를 주태가 들어주고 어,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어, 저희 장각 소환을 했네요. 그래서 기병 그 탱킹을 얘가 분담을 해주면서 능통이랑 주태 공격 펌핑 그 주는 피해 증가가 얘는 속도를 찍어주면 되고 얘는 통소를 찍어주면서 분담도 해주고, 음. 그리고 우군병력이 칠십 퍼센트 이상일 때는 대상이 주는 피해 십팔 퍼센트 증가인데 통소를 찍어주니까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하면 사십 퍼센트에 통솔 찍는 만큼 그리고 속도 찍는 만큼 더 플러스가 있기 때문에 공격 데미지의 그 상승 효과도 태사자가 받을 거고요. 그러면 능통도 데미지가 올라가고 태사자도 데미지가 올라가니까 이 딜이 상당히 세게 들어오는 걸로 보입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그 본계정에서 능태주랑 또 장왕곽 싸운 걸 이 편으로 올릴 예정이에요. 그건 삼 턴까지 가는데 어, 그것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